안녕하세요. 꽁쌕티비입니다. 오늘 우리 빼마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검룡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빼마야, 한강이 처음 시작되는 곳이 어딘지 알아? 거기가 바로 태백산이야. 태백산은 우리 영토의 어머니 산이면서 한반도의 젖줄인 한강의 발원지야. 태백산에 검룡소라고 있는데 이 녀석 어디 갔어? <laughs> 너 어디 갔다 왔어? 이야기 들어야지. 이곳이 한강이 시작되는 곳이란다. 이 태백산 검룡소가 신비롭고 영험한 곳이라고 해서 서해 바다에 살고 있던 이무기도 소문을 듣고 알고 있었나 봐. 용이 되고 싶었던 이무기는 검룡소에 가면 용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 그래서 서해 바다에서 나와서 한강을 막 거슬러 거슬러 올라와서 태백산 중턱에 있는 검룡소까지 올라왔단다. 여기가 한강이 시작되는 곳이구나. 이렇게 신성한 곳이라면 내가 하늘로 승천하기 전에 머물만 하지. 이렇게 생각하고 이무기는 검룡소에 들어가서 승천을 준비했단다. 그런데 검룡소 앞에는 커다란 바위가 딱 버티고 서서 굴 안으로 들어가는 건 쉽지 않았대. 아직 용이 되기 전이므로 힘이 세지 않았던 이무기는 그 바위를 움직이느라 무지 애를 먹었어. 그래서 지금도 검룡소의 그 바위에는 무언가 할퀸 모양으로 자국이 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 이무기가 검룡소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발버둥 칠 때 생긴 거라고 한다. 이렇게 검룡소 안으로 들어간 이무기는 용이 되기 전까지 그곳에서 살았대. 그렇지만 먹을 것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검룡소 안에만 있을 수 없었지. 밤이면 검룡소 주변의 마을로 내려가서 가축들을 잡아먹으면서 승천한 때만 기다리고 있었어. 마을 사람들은 자신들이 키우던 가축들이 자꾸 없어지니까 너무 무섭고 두려웠던 거야. 처음에는 이게 다 이무기의 소행인지도 모르고 막연하게 두려워만 하다가 그대로 당할 수만 없어서 마을 사람들이 밤마다 불침범을 서기로 했어. 하지만 언제 어느 집이 당할지 모를 일이고 귀신 같은 이무기의 행동을 따라잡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매일매일 마을의 소중한 가축들을 잃고 지내던 어느 날 봄을 맞아 산에 화전놀이를 갔던 마을 처녀들이 목이 말라서 검룡소에 이르게 됐어.
아, 정말 시원하다. 너도 좀 마셔봐. 검룡소 물은 어찌 이렇게 맑고 시원할까? 그런데 정말 언제까지 우리 마을에 가축들이 없어지는 걸까? 이대로 있다가는 마을의 소나 닭들이 하나도 남지 않고 없어질 거야. 마을 처녀들은 이렇게 검룡소의 물을 마시면서 가축이 없어지는 것을 막 이야기하고 있었어. 그런데 한 처녀가 바위에 이상한 자국이 있는 것을 보고, 야, 저것 좀 봐. 여기 이게 무슨 자국이니? 누가 바위를 찍어 누른 것 같지 않아? 어머, 이게 뭐야? 누가 이 바위를 옮기려고 한 것 같아. 사람의 힘이 아닌 것 같은데? 세상에, 이렇게 발톱이 큰 산짐승이 어딨어? 너무 무섭다. 우리 빨리 내려가자. 하고 내려왔단다. 마을 처녀들은 무서워서 황급히 마을로 내려와가지고 자신들이 본 것을 마을 사람들에게 알렸어. 마을 사람들은 처녀들의 말을 듣고 검룡소로 올라가 밤이 될 때까지 막 기다리는 거야. 밤이 깊어지자 검룡소 안에서 커다란 그림자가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한 거야. 어이, 무서워. 빼마, 너도 무섭지? 드디어 커다란 이무기가 나타났어. 마을 사람들은 혼비백산해가지고 마을로 내려와서 회의를 했어. 결국 마을 사람들은 가축을 물고 가는 것이 이무기라는 것을 알게 된 거야. 그래서 이무기를 죽이고 연못을 메워버리기로 했어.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연못을 메웠어. 이런 전설이 있는 검룡소가 세상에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은 채 100년도 되지 않는다고 해. 그동안 검룡소는 그 땅 밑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었나 봐. 이 검룡소는 깊이는 알 수 없고 하루에 약 3,000톤의 물이 쏟아져 나온다고 한다. 이 검룡소에서 발원한 한강의 물줄기는 검룡소를 거쳐서 이 태백산 검룡소에서 나온 물줄기는 이제 한강의 물줄기가 되는데, 처음에 나와서 하장천을 지나서 골지천으로 들어가고 아우라지에서 송천과 합하게 된대. 그리고 영월에서 동강하고 서강을 받아들이고 남한강은 남쪽으로 가고 평창강과 주천강을 다시 합해. 그리고 단양을 지나서 흘러 흘러서 달천강, 섬강, 청미천, 뭐 흑천 다 합친 뒤에 저기 두물머리 알지? 두물머리. 거기 양수리 거기에서 북한강하고 같이 합쳐지는 거야.
양수리에서 그렇게 북한강하고 남한강하고 합쳐서 다시 계속 내려오다가 왕숙천이라는데, 그 다음 한천, 안양천 이런 작은 지류들을 만나가지고 다시 합해져가지고 우리 서울을 다 지나서 저기 이제 김포를 가는 거야. 그래서 김포시 월곶면 보리곤리라는 강으로 가서 이 한강에 일생을 마감하는 거야. 그리고 저쪽 서해 바다로 내려가서 바닷물이 되는 거란다. 이 검룡소의 물은 참 맑고 차갑고 시원하고 물이 맛있다 그래. 그래서 무더운 여름에도 물이 얼마나 찬지 손발을 담그면 1분을 견디기 어렵다고 한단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나 9도씨의 온도를 유지한다고 해. 어떤 가뭄이나 장마에도 물의 양이 변하지 않는다고 한단다. 그래서 태백산 천제단에서 제사를 모실 때 꼭 이 물을 사용한대. 그리고 나쁜 사람들이 이 물을 마시면 물빛이 흐려진다는 전설도 있어. 우리가 마시는 수돗물도 이 검룡소에서 시작된 것이야. 어때? 빼마야 재밌지? 오늘은 여기까지.